시니어 여러분, 잠깐만요. 여러분, 지금 이 순간에도 수십만 명이 오십만 원을 그냥 날리고 있습니다. 왜냐고요? 몰라서요. 이천이십육 년 일월 이일. 이런 날짜 모르시면 정말 큰일 납니다. 육십 세 이상이신 분들, 귀를 쫑긋하세요. 혼자 사시면 오십만 원, 부부면 팔십만 원, 그냥 드립니다. 단, 조건이 하나 있어요. 이천이십육 년 일월 이일부터 신청 시작하는데요. 신청 안 하시면 못 받습니다. 그리고 일 년에 딱 한 번만 줘요. 놓치시면 내년까지 기다려야 합니다. 제가 만난 육십팔 세 김재명 어르신, 국민연금 월 육십만 원 받으세요. 약값이랑 관리비 내고 나면 남는 게 없대요. 그런데 이번에 이런 지원금 신청하시면 오십만 원이 통장에 들어옵니다. 아니, 정확히는 지역화폐로 받으시는 거예요. 동네 슈퍼, 약국, 전통시장, 식당 어디든지 쓸 수 있어요. 한 달 생활비가 확 숨통 트이는 거죠. 그럼 누가 받을 수 있냐? 첫째, 육십 세 이상. 둘째, 소득 기준. 혼자 사시면 월 백오십만 원 이하, 부부면 월 이백오십만 원 이하. 최근 삼 개월 평균 소득으로 계산합니다. 여기서 핵심, 국민연금 받으셔도 돼요. 기초연금 받으셔도 돼요. 중복으로 다 받을 수 있습니다. 연금 이백삼십만 원 받는 부부도 신청 가능하단 얘기죠. 어떻게 신청하냐? 주민센터 가세요. 본인 주소지 주민센터만 가능합니다. 다른 동네 가시면 안 돼요. 그리고 반드시 본인이 직접 가야 합니다. 자녀가 대신 못 해줘요. 준비물은 신분증, 통장 사본, 소득증명서, 연금 받으시면 연금 수급권자 확인서, 그리고 건강보험 자격득실 확인서 일 년치. 이거 국민건강보험공단 홈페이지 가면 바로 뽑을 수 있어요. 서류 제출하면 삼 주 심사하고 한 달 안에 들어옵니다. 잠깐, 여기서 엄청 중요한 것은 요즘 사기꾼들이 득실거립니다. 신청비 삼만 원만 보내세요. 대신 해드릴게요. 이런 문자 오면 백 퍼센트 사기입니다. 정부는 신청비 절대 안 받아요. 대리 신청도 불가능해요. 통장번호, 비밀번호 묻는 전화 바로 끊으세요. 믿을 곳은 딱 하나. 본인 주소지 주민센터뿐입니다. 정리합니다. 이천이십육 년 일월 이일 달력에 동그라미 치세요. 육십 세 이상이면 주민센터 가세요. 서류 미리 준비하시고요. 이거 부끄러운 것이 아닙니다. 평생 세금 내고 일하신 분들께 드리는 정당한 혜택이에요. 부모님 계시면 꼭 알려드리세요. 친구분, 이웃 어르신들한테도 공유해주세요. 몰라서 못 받는 분이 한 분이라도 줄어들게요. 오십만 원, 팔십만 원. 이거 놓치면 일 년 기다려야 합니다. 지금 바로 준비 시작하세요. 영상을 항상 끝까지 보시면 후속 정보 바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이천이십육 년 어르신들의 삶이 달라집니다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더 좋은